Zombie Apocalypse.
네, 안녕하세요. 존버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일단 동화약품이랑 그다음에 뭐 동성제약, 네, 요렇게 뭐 두 가지 정도 하고 뭐 시간이 되면 다른 종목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못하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할 거니까요. 특히 뭐 레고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마지막에 찍을 거라서 조금 더 기다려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보시죠. 바로 첫 번째는 동화약품이에요. 여러분, 동화약품은 지금 좀 많이 빠졌어요. 일단, 일단 세 번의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뭐 캔들 자체는 별로 좋진 않아요. 일단 캔들 자체는 얘가 종가 밑에 이제 꼬다리가 없는 걸로 봐서는 일단 거의 종가가 최하점으로 이제 마무리했다는 거겠죠, 여러분. 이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여러분들이 어디서 샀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음, 요 정도에서 산 걸로 저는 제가 보고 있거든요. 이만 육천 원이나 초반. 그러면 일단 한 오, 육 퍼센트 정도 이제 마이너스인 것 같은데 어, 아직 괜찮습니다. 왜냐면 뭐 일목균형표 여기 구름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거를 얘 위에 있기 때문에 아직 괜찮고, 그리고 뭐 일단 얘가 지금 오일선을 살짝 밑으로 갔는데 뭐 십일선 위에 아주 이렇게 지지를 받았, 받았고 뭐 나머지도 전부 다 아직 이십일선 위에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직 이십일선 위에 있고 뭐 지금 힘을 좀 모아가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이제 보조지표 같은 경우에는 딱히 뭐 긍정적이진 않습니다. 다 이렇게 하락으로 좀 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뭐 긍정적으로는 볼 수는 없지만 일단 뭐 투자를 한번 볼까요? 투자를 봐도 지금 투자자도 기관이랑 외국인이 좀 팔긴 했습니다. 팔긴 했는데 얘는 또 언제 들어올지 몰라요. 일단 개인만 샀고요. 일단 어 그리고 일단 뭐 얘는 일단 오파가 지금 남았다고 생각이 좀 들고, 그리고 조정이 당분간 나올 거예요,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하나, 둘, 셋 해서 여기 안에서 놀다가 이렇게 이제 슈팅이 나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얘는 일단 이상 승인 이거 보고 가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뭐 차트 보고 얘는 솔직히 차트 보고 들어갔다기보다는 이상 승인이 이제 기대가 되기 때문에 요번 주나 다음 주 내로 뭐 이제 나면 이제 괜찮겠죠, 여러분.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들어간 거라서 뭐 그렇게 딱히 신경 쓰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상한가 한번 나오면 이런 거는 뭐 그냥 오 퍼센트 육 퍼센트는 우습잖아요, 여러분. 안 그래요? 우리가 뭐 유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뭐 십, 십 퍼센트이신 분도 계셨는데 오늘 전부 다 이제 수익으로 다 들어가셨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일단 얘는 뭐 주봉으로 봐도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 주봉 보세요. 뭐 이게 일이라 치고 이게 이라 치면 여기까지가 삼이겠죠, 당연히 삼이고 얘를 사로 치는 경우에는 일단 이렇게 뭐 조정이 갔다가 뭐 오파가 갈 수 있겠죠.
그렇죠. 아니면, 아니면 여기가 삼이면 사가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 수 있겠죠, 여러분? 사 파가. 왜냐면 이 파가 좀 이렇게 평평하게 끝났기 때문에 이렇게 지그재그로 해가지고 사 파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러면 좀 뭐 저희가 마이너스가 좀 많이 생길 텐데, 지금 이제 이상 승인이 이제 나올 시기가 거의 다 됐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내려가지 않고 한 정도 갔다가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 웬만하면 좀 얘가 꼬리라도 좀 밑꼬리라, 밑꼬리라도 좀, 좀 달아서 이제 음봉으로 좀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밑꼬리도 없는 마루보주형으로 이제 나오게 되면은 일단 얘는 하락으로 당분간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얘가 이제 조금 올라와서 마무리를 좀 음봉으로 끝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차피 뭐야 이게 아직 화요일이잖아요, 여러분. 아직 우리에게는 수, 목, 금 삼 일이 있기 때문에 얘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이게 뭐 양봉으로 끝날지 뭐 어떻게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일단 한번 들고 가 보시죠, 여러분. 얘도 그렇게 뭐 특이사항 없습니다. 내일이라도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가능성도 있고, 왜냐면 조정이 세 번 나왔기 때문에 얘가 네 번까지 나올 확률은 좀 적어요. 나오면 어쩔 수 없겠지만 일단은 여기 지지를 좀 받고 이제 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뭐 저항이죠, 지금. 지지, 지지죠, 지지. 지지선에 딱 걸쳤기 때문에 뭐 이제 내일 반등이 좀 나올 수가 있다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일단 동화약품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동성제약입니다. 동성제약은 제가 좀 더 지켜보자고 한 이제 뭐 관심 종목 예정주인데, 일단 얘도 덱사메타손 관련주예요. 일단은 덱사메타손 관련주고, 왜냐면 일단 덱사메타손 성분에 이제 뭐 아나덱사주를 제조 허가를 이제 받았다는 것이 이제 알려졌거든요. 그리고 또 동성제약은 덱사메타손 포스페이트 이나트륨과 관련해 가지고 식약처에 이제 허가를 좀 받은 뭐 그런 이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덱사메타손이 이제 부각이 되면은, 치료제가 부각이 되면 동성제약도 한번 쏠 수 있겠죠. 이제 뭐 그래서 한번 이제 덱사메타손 여기가 일본 아마 긴급 승인 떴을 땐가 그럴 것 같은데요. 네, 아마 그럴 거고, 어 지금은 그래서 이제 일단은 조정이 좀 왔어요. 다시 조정이 왔기 때문에 얘는 얘는 뭐 일이고 여기가 이라고 봐야 될까요, 여러분 혹시? 근데 얘가 조금 걸리긴 한데 일단 얘는 뭐 파동이라기보다는 일단 박스권을 좀 그리면서 이제 이렇게 가는 애예요. 가는 애고, 뭐 일목균형표가 이제 이렇게 뭐 구름이라는 게 아직 그 밑에 있기 때문에 얘가 요 위에만 올라와 준다면은 괜찮아요. 근데 아직 밑에 있죠. 그래서 우리는 선취매를 좀 하려고 하는 생각 중인데, 얘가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아마 기준선 자체가 여기 지지선이죠, 여러분.
지지선이 아마 요 정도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 여기 여기가 얼마냐? 한 만 이천오백 원 정도, 여러분. 음, 만 이천오백 원 정도 여기를 아마 지지선으로 좀 생각을 하고, 한번 이쯤에 왔을 때 거의 이십일선이랑 가까워졌을 때겠죠? 여기 오면 이쯤에서 아마 매수를 좀 한번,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저는, 저는 만 이천오백 원쯤에 근처, 근처가 오면은 한번 매수해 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여기 지지를 해준다면, 만약에 여기를 해주면은 여기서 놀다가 한 요 정도까지도 가겠죠, 여러분. 요 정도까지 이제 여기 저항선까지만 가도 얘는 만 이천오백 원 근처에서 만 사천 원이면은 뭐 한 음, 십 퍼센트는 드시 먹겠죠, 여러분. 우리가 얘가 뭐 쏘진 않더라도 뭐 약간의 기사만 뜨면은 한 요 정도까지는 갈 거예요. 뭐 이렇게 피뢰침을 쏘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기 지지까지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 근처에서 근처까지 오면은 한번 매수해 볼 만하다. 뭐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뭐 나쁘지 않아요, 일단. 왜냐면 이제 아직 이십일선 위고 얘도 오일선, 오일선 위에 있죠. 네, 오일선 위에 있기 때문에 괜찮고, 주봉으로 봐도 얘는 주봉은 좀 이뻐요, 여러분. 주봉은 좀 이쁩니다. 왜냐면 뭐 일, 뭐 A, B, C, X, A, B, C에서 이렇게 내려, 내려올 수 있거든요. 이렇게 내려올 때가 한 만 이천오백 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 정도. 더 밑, 더 밑에서 잡으면 더 좋고. 그렇기 때문에 주봉으로 보면 아직 이 구름 안에 걸치고 있기 때문에 얘가 십사 도 도찌로 거래량이 줄은 상태에서 나오고, 지금 여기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려고 하고 있죠. 일단 스토캐스틱도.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지금은 이쁜 자리긴 해요. 그러나 조금 더 우리 낮게 잡기 위해서는 일단 여기 지지 쪽을 한번 확인을 하고 한번 뭐 매수를 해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일단 여러분, 이건 리딩이 아니고 그냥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 이제 받아들이는 거는 이제 본인의 몫이에요. 그래서 일단 얘는 좀만 지켜보고 얘가 많이 빠지면은 한번 매수해 볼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은 듭니다. 덱사메타손 관련 이제 뭐 좋은 기사가 하나 뜨면은 이런 식으로 얘 가벼워서 금방금방 갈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투자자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일단 얘가 뭐 세력 형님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뭐 기타 범위에서 계속 사고 있고, 기관도 오늘 조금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수급 상황도 좀 살펴보고 뭐 갑자기 외국인 이런 기관이 좀 들어온다 싶으면 그때 조금 담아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시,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일단 뭐 동성제약도 여기까지 하고 뭐 다음 종목 보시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레고켐바이오입니다. 레고켐바이오는 여러분 드디어 얘가 오만 구천 원을 딱 넘자마자 바로 이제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왔죠. 일단 뭐 윗꼬리 이제 최고점 찍은 것 같아요. 일단 최고점 찍었고, 얘가 여기서 이제 뭐 더 가면은 더 좋겠죠. 근데 이제 일단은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마루보주가 이제 시가에 이제 밑꼬리가 없는 거는 일단은 강세 국면이라서 얘가 이제 살짝 밀렸다가 다시 더 갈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일단 뭐 요런 거는 요 기본적인 캔들 모양을 말하는 거고, 지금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제 얘도 지금 stochastic도 이제 뭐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는 이제 상황이 나오고, 여기 구름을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얘는 이제 당분간 좀 우상향할 가능성이 커요. 그렇죠. 뭐 그리고 에이디씨 기술, 기술인가? 네. 그게 이제 좋은 이제 뭐 기사가 좀 나왔고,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뭐 인수 관련인가요? 하여튼 뭐 그런 내용도 나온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이제 뭐 얘는 어 앞으로 좀 날아갈 가능성이 좀 크다고 생각이 들긴 한데, 해오던 짓이 있어가지고 조금 그렇게 신뢰는 가지 않습니다. 일단 제가 그 영상에서 분석하다시피 요렇게 여기서 여기서 이제 요를, 요거를 넘고 다시 일단 올라왔죠, 여러분. 올라왔고, 얘가 일단 여기 라인을 이제 제대로 못 넘은 것 같아요. 여기 여기 라인. 그렇기 때문에 일단 얘가 뭐 자, 다시 살짝 내려갔다가 얘를 이렇게 넘는 게 나올 거예요, 아마. 넘게 되는 순간 있죠. 다시 넘게 되는 순간에는 이제 매수 시점이 될 수는 있어요. 근데 뭐 그렇게 그닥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일단 너무 고생을 한 종목이기 때문에 뭐 나쁘진 않고, 일단 수급 한번 볼까요? 수급도 오늘 외국인도 많이 사고 기관은 좀 팔았지만 뭐 보험 뭐 이렇게 좀 들어왔죠, 여러분. 얘네들 뭐 소액이긴 한데 뭐 괜찮습니다. 뭐 오늘 못 파신 분은 일단 조금 음 얘가 내려갈 수도 있겠다는 <laughs> 생각을 좀 하긴 하는데, 왜냐면 이제 갭상인가요, 여기? 네, 보러 가진 않을 것 같고, 뭐 여기서 올라가도 제가 봤을 때 그렇게 많이 오를 것 같진 않아요. 일단 제 생각에 오파가 이제 나온 것 같기 때문에 사, 오, 그렇죠, 여러분. 하나, 둘, 셋, 예, 플랫으로 나오고 오파가 나왔기 때문에 얘가 만약에 오파면 얼마까지 갈지 한번 계산을 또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우리 오랜만에 계산기를 또 한번 꺼내야겠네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얘가 오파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일단 계산해보면 뭐 보수적으로 좀 볼게요, 여러분. 만약에 얘가 일 파에서 삼 파에 육십일 점 팔 퍼센트만큼 간다고 하면 그냥 고, 고점을 여기로, 여기로 찝을게요, 여러분. 고가가 얼마냐? 음, 육만 사천칠백십오 원인가요? 육사칠일오 빼기 그다음에 저가 일육오일칠 하고 곱하기 영 점 육일팔 하면은 이만 구천팔백 원 나오죠? 이만 구천팔백 원 플러스 이 파의 저점을 여기로 잡겠습니다. 칠만 천구백 원. 칠만 천구백 원까지 나왔네요. 일단은 그러면 지금 얼마 나왔어요? 칠만 천육백 원 나왔죠? 그래서 일단은 오파가 연장이 나오지 않는 이상 일단 거의 오파가 나왔다고 저는 생각이 좀 들어서 저는 신규를 이제 뭐 매수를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비록 손가락 실수로 얘를 날려보냈지만 진짜 가슴 아파 죽겠어요, 여러분. 나 너무 저희의 올라오는, 올라가는 거 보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뭐 수익을 보고 하는 건 좋지만 제 자신이 너무 안쓰러워 가지고 일을 못 하겠더라고요, 일단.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얘는 여러분들도 뭐 계산을 보면 제가 이거 계산은 그냥 책에 나온 대로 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근데 이게 비슷하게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제 신규는 하지 않고 얘가 뭐 다시 좀 갈 수도 있겠어요. 왜냐면 이제 뭐 이거는 그냥 이론적인 거, 거일 뿐이니까 뭐 기타 뭐 재료나 이제 뭐 그런 호재성으로 인해서 더 갈 수 있다고 생각은 듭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탈출 기회를 줬는데 아직도 못 파신 분들은 뭐 다른 일 하다가 못 파신 건가요? 아니면은 아, 더 갈 것 같은데 이렇게 어, 더 갈 것 같은데 더 오를 것 같은데 이러다가 못 파신 건가요? 전 잘 모르겠어요. 갑자기 레고켐 못 팔았는데 어떡할까요? 하면은 저는 어떻게 말을 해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일단 뭐 못 파셨으니까 이게 손, 지금 손실 중이시라면 좀 기다려 보세요. 이거는 뭐 재료가 괜찮, 괜찮으니까 한번 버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더 갈 수 있다고 생각은 드는데 약간 불안하긴 해요. 일단 레고켐바이오한테 좀 크게 대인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그리고 이런 종목은 빠져나왔다가 다시 사, 사시진 않겠죠, 여러분? 저, 저 같으면 꼴도 보기 싫을 것 같아요, 이거. <laughs> 네. 이제 레고켐바이오는 제가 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얘는 뭐 종목 분석 영상에서 빼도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여러분? 우리 거의 한 달 동안 가까이 이제 이걸 리뷰했잖아요. 그렇죠? 저는 추천을 드리지 않았지만, 그래서 이제 결국엔 수익이 났기 때문에 얘는 어, 당분간은 이제 리뷰를 하지 않을 거고, 하, 않을 거고, 만약에 이제 특이사항이 발생하는 거나 아니면 이제 안 파신 분들이 좀 많은 경우에 예, 뭐 한 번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이번 영상도 여기까지 이제 하고요. 음, 다음 영상에서 이제 뭐 좀 신규로 우리가 또 이제 매수해 볼 만한 종목을 한번 설명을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